제가 지금 여기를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는 내가 지인한테도 내가 자신 있게 권할 수가 있어요.
네. 네.
내가 겨울 두 번 보내고 여름 두 번 보내면서 뭐 보온도 잘 되고 냉방도 잘 되고 여기 지금 징크도 옛날 징크가 아니에요.
아, 예. 예. 예.
예, 내가 살려고 100% 했기 때문에 그 이제 조카가 건축 전문가고 내가 인테리어 전문가고 내장재도 뭐 와서 누가 와서 보시면 알지만 내가 자신 있게 권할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예. 어, 어, 예. 예.
살아보니까. 그리고 뒤에 이제 제가 자랑할 수 있는 거는 여기는 제일 밖에 쪽이잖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뒤에서 하절기에 그냥 물 받아놓고 그냥 샤워 마음대로 하고 그냥 뭐 예, 뒤에 제일 좋은 것이 뭐 누구 간섭 안 받지 않고 짐승도 마음대로 여기 양평이라고 아무거나 짐승 키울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제 국유지 뒤에서, 예. 예. 그렇죠.
예, 여기는 지금 뭐야 누구 간섭을 안 받기 때문에 뒤에다 짐승 키울 수도 있고 제가 봤을 때는 진짜 뭐 단점이란 거는 단 이제 뭐 소비자가 보시면 알겠지만 양평에서 조금 거리가 있다는 거.
예. 예. 아주 프라이빗한 거예요.
그거, 예, 그것만, 예, 그렇죠.
그래도 이 정도면 가까운 거예요.
예, 여러 가지 봐도 여기 생활이 여기 마트 가깝고, 마트 뭐 그냥 5분도 안 걸리고, 여기 요람이 넘어가면 홍천 마트도 있고, 여기가, 하여튼 생활한 데는 전혀,
예. 그렇죠. 예. 서울에서 여기 오는 직통버스도 있잖아.
그러니까요.
아, 서울까지.
전혀 생활한 데는 문제가 없어요. 사실은. 예.
그래요. 근데 여기 국유지가 있다는 게 참 마음에 들고, 요 앞에 개울 정비만 잘 해놨으면 한 인물 하겠어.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어?
오늘은 양평군 청운면입니다. 이 집을 이분이 직접 건축을 하시는 분이라 굉장히 단열에는 자신이 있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건물도 크고요. 보너스 평수도 많고 저 뒤에 보이는 산이 국유지네요. 그리고 이 앞에는 계곡이 있어요. 근데 이분이 계곡을 활용을 안 하시니까 계곡을 정비를 못해서 잡목이 무성해서 계곡이 보이질 않네요. 저 큰 나무 있는데 바로 옆에가 계곡입니다. 계곡이 쭉 흘러가지고 큰 길로 흘러내려가죠. 저쪽에는 저쪽 보이는 길 있죠? 거기에는 축제가 연중 열리고 체험 행사가 많이 열리는 양평에서는 꽤 유명한 곳입니다. 그래가지고 뒤에는 국유지 끼어 있고 2차선 도로에서 불과 한 직선거리로 한 200m 정도밖에 안 되고요. 청운 면소재지까지는 한 7, 8분 정도 걸리고 용문 전철역까지도 글쎄요 한 20분 정도 걸릴까요?
그러면은 교통이 굉장히 좋은 편이죠. 아마 수도권에서 1시간 한 10분대 정도, 1시간에서 1시간 10분대 정도 들어오는 아주 교통이 편리하고, 그리고 가까이 청운면에 전철역이 연장이 되는, 홍천 가는 전철역이 연장이 돼서 공청회도 하고 거의 확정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입니다. 양평에도 이런 산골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요, 산이 깊은 대신에 이렇게 아주 맑은 계곡물도 흐르고 있네요. 물소리 들리시나요? 오늘의 물건은 이 계곡에 딱 붙어 있는 그런 물건이네요. 자, 한번 볼까요? 또 이 주택의 장점은 이쪽 전부 뒤가 국유지입니다. 국유지를 딱 받치고 있어 가지고 활용하기가 굉장히 좋죠. 그래서 보너스 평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렇게 볼까요? 이쪽에, 자, 이제 주택 입구에 들어섰습니다. 물소리 들리시죠? 자, 여기를 싹 정비해 놓고 계곡을 만들어 놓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제대로 물소리 들리죠? 여기가 다 계곡입니다. 근데 정비를 안 해 놓으니까 이것만 정비를 다 해도 정말 집이 명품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주택은 이 주택입니다. 경량철골조로 징크 마감 해가지고요, 아주 단정하게 해놨죠? 자, 주변을 한번 둘러볼까요? 자, 이 주택에 텃밭 굉장히 넓습니다. 양평은 가격이 호가이기 때문에 텃밭이 이렇게 넓은 데가 별로 없거든요. 여기 정말 시원한 그늘이 있겠죠? 하하. 잘 만들어 놓으면 정말 명품이 될 것 같습니다. 개울 정비만 조금 해 놓으면요, 정말 좋을 것 같고, 이 산은 완전히 올 내산이나 다름이 없는 국유지입니다. 아, 이쪽도 내가 마음대로 텃밭으로 활용하고 있고요. 여기는 축제의 고장이에요. 조금 있으면 축제를 굉장히 많이 하죠. 이 국유지에 밤나무도 주렁주렁 달려 있고, 밤은 원 없이 먹을 것 같습니다. 주택 한 바퀴 돌아볼까요? 요거는 창고인데 제시의 건물이에요. 제시의 건물인데 가끔 손님이 오면은 또 여기 거주도 하네요. 보조주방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탁자도 있고, 그래서 잠깐 잠깐 뭐 식사도 하고 파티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여긴 공간 충분히 많습니다. 자, 여기 뒤도 얘도 이 집에 보물이 있어요. 자, 여기 야외 수전 있고요. 여기서 홀랑볶음 목욕해도 누가 뭐라고 말 안 한답니다. 자, 여기 있고요. 자, 여기 한 바퀴를 돌아볼까요? 자, 여기는 이 뒤쪽은 다 국유지니까 내가 마음대로 쓸 수가 있잖아요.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정식으로 허가난 건물이에요. 이 뒤에 데크 공간, 여기도 다 허가를 내놨고요. 여긴 다용도실로 사용합니다. 다용도실로 사용하고요. 자, 여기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창고로 쓰고 있고요. 여기는 불 때는 아궁이가 있어요. 아궁이 찜질방이 하나 있네요. 자, 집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집을 한 바퀴 돌았고요. 이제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여기는 데크 공간인데, 여기 한쪽에 유리 쳐놓고 비닐막을 커튼을 해놨죠. 겨울에는 바람막이도 되고요. 여기서 파티를 하거나 가볍게 차 한잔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이 되죠. 그러면 여기를 딱 하면은 여기가 완전히 썬룸 비슷하게 되는 거죠. 자, 비막이 비가림 다 되어 있고요. 저것도 2층 지금 파고라 지금 지붕 있죠. 저것도 싸구려 아닙니다. 상당히 고가의 제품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단열 열을 커버해주는 그런 정도고, 이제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아, 집 안으로 들어오니까 단열이 잘 되는 집 맞습니다. 시원하네요. 자, 여기는 키 큰 신발장이고요. 현관문도 아주 넓게 빼놨죠? 자, 여긴 거실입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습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고요. 아, 여기 작은 방입니다. 아까 아궁이 보셨죠? 밖에서 아궁이가 있었습니다. 요게 찜질방이에요. 찜질방이에요. 불 때는 아궁이 방. 정말 건강한 방이죠? 그래서 나무로 마감했고 한지 마감했죠. 한지 마감했다는 것은 여기는 황토로 마감했다는 말이 되겠죠? 자, 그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아까 보셨죠?
여기는 다용도실인데 가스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네요. 여기도 다용도실 겸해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주방에서 앞을 보는 경관 이렇게 탁 트이고 굉장히 좋습니다. 지붕 개방감 좋고요. 여기 욕실 하나 있습니다. 욕실 샤워부스 따로 설치해 놓고 화장실 잘 되어 있고요. 여기 따로 화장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안방이네요. 안방에 붙박이장 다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자, 정말 잘 되어 있는 주택. 이 주택 이제 밖에 나가서 전체적인 개요를 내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쪽이요. 이쪽이 현관입니다. 이쪽이 현관에 들어와서 이 거실, 통거실 있고 주방이 있었죠. 그리고 이게 다용도실, 뒤로 들어가서 다용도실이 또 여기 있었습니다. 다용도실이 있었고요. 여기 찜질방이거든요. 여기가 붙대는 아궁이고요. 여기 욕실인데 굉장히 넓습니다. 크고 좋습니다. 이게 안방이고, 지금 제가 앉아있는 곳이 여기 데크인데, 데크 공간에서 여기를 충분히 썬룸이라든지 그런 걸로 파티룸으로 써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 전체가 전부 건물로 다 등재되어 있어요. 이쪽 창고가 엄청나게 컸죠? 자, 여기 뒤에는 국유지고요. 여기 뒤에는 국유지입니다. 이 정도고, 전체적인 계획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오늘은요, 양평군 청운면입니다. 머지않아서 이쪽도 뭐 전철이 들어온다는 말도 있는데 아직 확정은 되어 있지만 아직 공사 착공은 안 되어 있고요. 대지가 240평이고요. 답이 60평이 있습니다. 그래서 합이 300평이에요. 자, 건평이 101.18제곱미터. 101.18제곱미터고 창고가 51평이 되네요. 그래서 토탈 47평입니다. 그러면 엄청난 거잖아요. 근데 저 앞에 보이는 계곡 있죠? 저 계곡 정비를 잘 하면은 정말 명품이 될 것 같은 그런 주택입니다. 그런 주택인데, 자, 이 물건 매매 가격이요, 3억 1천입니다. 양평에서 대지가 300평이 넘어가는데, 300평이 넘어가고 건물이 47평이거든요. 그런데 3억 1천이다? 가격 굉장히 저렴한 편이죠. 앞에 개울도 있고 뒤에 국유지 있습니다. 낄 건 다 끼었거든요. 자, 여기서 용문까지는 한 20분이면 충분히 들어가고요. 용문 전철역에서 그렇게 탈 수도 있겠죠. 그런데 앞으로 청운의 전철역이 또 생긴다 그러면 더 교통은 편해지겠죠. 1시간 10분에서 한 20분 정도 걸리는 이곳에 이 가격이 나와 있으면은 가격이 저렴한 편이거든요. 가격이 저렴한 편인데, 자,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또 내 매물을 내놓거나 촬영을 의뢰하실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저희한테 의뢰를 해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고요. 감사합니다.